제가 <clears throat> 오전에 분명히 이 윤석열 검사 관련 감찰위원회 심의 과정에 대해서 또 그 다음에 그 내용이 외부에 유출된 경위에 대해서 자료를 만들어서 달라고 말씀드렸죠.
예. 예, 예.
그런데 내부 심의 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제출할 수 없다고 하셨죠.
예. 예, 그렇습니다.
이건 뭡니까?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지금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윤석열 조영권에 대해서는 공란을 해갖고 그만하겠다고 했다는 이런 내용까지 다 나오는데 왜 제가 공개적으로 달라는데 못 주죠?
예. 아, 예. 그 부분은 이제
이 심의 과정이 공개입니까? 비공개입니까?
비공개입니다.
규정이 있습니까?
규정이 비공개로 되어 있습니다.
그런데 지금 이런 지적사항까지 나오는데 이거는 비공개 사안이 아니지 않습니까? 예?
예, 그런 얘기들이 이제 유출되어 단편적으로 흘러나간 것이 좀
그 경우에 대해서 해달라고 그러니까 말씀은 안 하시고,
예. 예, 예.
비공개니까, 말씀드리기, 제가 그러잖아요.
예.
검찰 지금 큰일이라고.
예.
공개 비공개 구분 없이 계속 흘러나오는 거예요. 그럼 뭐 법사위에서 총장 후보자 청문회 하면서 공개적으로 그 유출 경위까지 확인해서 보고를 해달라고 하는데 왜 그건 안 해줍니까?
예, 유출 경위는 아직 파악이 안 됐기 때문에 아까 파악이 어렵다, 현재까지 안 돼 있다고 자료를 제출했습니다.
그러면은 지금 후보자께는 질의를 못하는 시간이니까 하는데 파악이 안 됐다 그러면은 파악을 해서 파악되는 대로 보고해 주십시오.
예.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